안녕하세요, 앵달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필통 소개인데요. 가격이나 파는 곳은 이제 더보기란에 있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는 무인필통 갖고 다니고 지금 현재 저는 손큐입니다. 정말 죄송하지만 많이 흔들릴 수 있는 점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무인필통 한번 소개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열면 이런 형식인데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이 샤프심인데요. 일단 저는 얘네 둘이 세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샀던 것 같아요. 얘는 0.5고요. 샤프는 이렇게 생겼고 샤프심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그럼 두 번째 물품은 지우개고요. 이렇게 미술용, 사무용, 제도용 막 지우개라고 막 엄청 잘 지워진다고 하길래 저는 잘 지워지는 지우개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물품은 연필인데요. 연필 전 4자루씩 갖고 다니고요. 꼭 이렇게 지우개 달려있는 걸 선택합니다. 만약에 지우개가 없을 때 그냥 이렇게 이거 쓰다가 틀리면 이렇게 지우려고. 그리고 저는 필통에 연필을 자꾸 나는 거 싫어해가지고 연필캡도 이렇게 구비해놓고요. 그 다음은 이 볼펜들인데요. 얘는 볼펜인데 사인펜처럼 써져요. 한번 제가 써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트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빨간 색깔은요. 어디다 써야 되지? 여기 앞에다가 여기다가 써볼게요. 이렇게 써주고, 파란 색깔은 검정 색깔은 확실히 좀 사인펜 같은 게 좀 느껴지지 않나요? 여기다가 글씨로 써드릴게요. 정확히 좀 사인펜 같은데 갑자기 제 글씨를 보고 있는데 괜찮아요. 이건 제 진짜 글씨가 아니니까. 천둥이 왜 이렇게 또 비료가 났는데? 죄송합니다. 혼잣말입니다. 네. 저 같은 경우 주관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는 사인펜인 것은 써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지워지진 않고요. 일단 이렇게 갑자기 제 글씨체를 보는 시간? 아니, 필통속에 이거 해봤고요. 여기 근데 이때까지 이 정도의 물품들을 살펴봤고요. 그리고 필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럼 이때까지 필통 소개였고요. 이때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미 누르신 분들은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. 그럼 안녕, 빠빠이, 뿅.